하락 계시로 본 성경개론, 창세기. 개요. 창세기는 성경의 첫 권으로 태초의 창조에서 요셉의 죽음까지 인류와 역사의 근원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단순한 시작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스스로 어떤 분이신지를 드러내시는 계시의 책입니다. 창세기는 하나님이 전능하시고 신실하시며 죄를 심판하시되 은혜로 구원의 길을 여시는 분임을 증언하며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을 미리 예표합니다. 일 십일 장 보편 역사 창조 일, 이, 이 장. 하나님은 말씀으로 창조하시며 질서와 선하심을 계시하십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아 존귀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타락장 아담의 불순종으로 죄와 죽음이 들어왔으나 하나님은 여자의 후손을 약속하시며 구속의 소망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죄악 세상을 심판하셨으나 노아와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무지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계시하는 표징입니다. 바벨탑, 인간의 교만을 꺾으시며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드러내셨습니다. 십이, 삼십육 장 족장 이야기 아브라함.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언약을 세우시며 복의 근원이 되게 하셨습니다. 약속을 신실히 이루시는 분이심을 계시하십니다. 이삭과 야곱, 하나님은 연약한 인간의 삶 속에서도 은혜로 일하시며 선택과 주권으로 언약을 이어가십니다. 삼십칠, 오십 장 요셉 이야기. 요셉의 생애는 하나님의 섭리를 계시합니다. 형들의 악한 의도조차 하나님의 선한 뜻 안에서 사용되어 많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게 되었습니다. 요셉의 고백은 창세기의 신학적 절정입니다. 삼. 그리스도와의 관계. 창세기는 곳곳에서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창조의 말씀은 말씀 되신 예수님으로 성취됩니다. 여자의 후손의 약속은 십자가에서 사탄을 이기신 그리스도로 완성됩니다. 아브라함의 언약은 모든 민족에게 임하는 복음으로 확장됩니다. 요셉의 고난과 영광은 죽음과 부활을 통한 구원을 미리 보여줍니다. 사. 결론. 창세기는 하나님을 계시하는 책입니다. 구속사적으로는 창조에서 새 창조의 길을 여시고 하나님 나라 관점에서는 질서와 다스림을 세우셨습니다. 언약적으로는 아담, 노아, 아브라함과 언약을 주셨고 적용적으로는 오늘 우리도 형상답게 믿음과 순종으로 살아야 함을 가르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역사와 일상 속에서도 창세기의 하나님께서 친히 그분의 성품을 날마다 계시하시며 신실과 은혜와 섭리를 나타내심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